탁구대회에서 이렇게 큰 상금이 걸렸던 시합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큽니다. 1등 상금 1,000만원. 중요한 게 참가비가 전액 무료입니다. 전액 지원이고, 모범 선수상이라고 해서 5명에게 러버랑 상장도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한번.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원형핑퐁 이원형입니다. 제가 오늘 좋은 정보를 한번, 대회 소식이에요. 대회 소식이고 오픈 대회인데 상금이 1,000만원이나 1등 상금 1,000만원, 그리고 2등, 3등, 8강까지, 8강 선수까지 어마어마한 상금을 가진 경기가 열린다고 해서 제가 소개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회 이름은 제1회 김찬병원배 전국 미취학 꿈나무 탁구대회, 6세 그리고 7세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대회입니다. 언제 열리냐면 2022년 11월에 열립니다. 장소는 용인 실내체육관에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주관 주최는 김찬병원에서 주최를 합니다. 그리고 참가 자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국 미취학 아동 6세, 7세 남자, 여자 모두 있습니다. 경기 방식은 남녀 통합 개인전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남자, 여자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나이 그리고 성별에 따른 핸디를 또 적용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대회 진행은 에어핑퐁에서 진행을 합니다. 시합에 지원할 때도 에어핑퐁 홈페이지에서 지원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시상 내역, 가장 중요한 시상 내역인데, 사실 한국 탁구대회에서 이렇게 큰 상금이 걸렸던 시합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큽니다. 1등 1,000만원 플러스 용품, 물품 지원 250만원, 2등은 500만원에 물품 지원 200만원, 3등은 상금 200만원 2명이고요. 물품 지원은 150만원, 8강은 50만원 4명입니다. 물품 지원은 100만원. 16강 8명, 16강에서 탈락한 8명도 물품 지원 개인당 50만원씩 준다고 하니까 상품 규모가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경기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경기 방법은 개인 단식, 예선 조별리그 후 본선 토너먼트 진행되는 방식이고, 참가 인원에 따라서 조별 인원수를 조정한다고 합니다. 자, 순위 계산은 3명이 동률 시 게임 득실률, 점수 득실률, 추첨 이렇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대회 진행할 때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예선, 본선 모두 11.5판 3 선승제. 핸디는 남녀, 남자, 여자 플러스 하나 하고요. 7세가 6세가 플러스 하나예요. 그러니까 7세 남자가 6세 여자랑 붙었을 때는 핸디가 2점으로 시작하겠죠. 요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가 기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2016년 그리고 2017년에 출생한 미취학 아동에게 참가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참가 신청은 에어핑퐁이라는 홈페이지에 네이버에 치시고 가입하셔서 참가 기간에 신청해 주시면 되고, 대회 총괄은 줄라 코리아 김정훈 대표님이 대회 총괄을 하십니다. 대회에서 사용하는 탁구대는 줄라 탁구대, 그리고 시합구도 줄라 시합구를 사용하고요. 예상 일정이 2022년 11월경이니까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해서 지금이라도 내 주위의 조카, 그리고 아들, 딸, 탁구장, 그리고 클럽에서 어린 미취학 아동들이 있으면 한번 도전해보라고 추천을 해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중요한 게 참가비가 전액 무료입니다. 전액 지원이고, 그리고 꼭 16강에 들지 않더라도 모범 선수상이라고 해서 5명에게 러버랑 상장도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보는 게 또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이상 대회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마지막으로 제 영상 많이 사랑해주시고 열심히 영상, 탁구 관련 영상 꾸준히 올리는 이원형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